안녕하세요, 독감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테무깡을 가져왔어요. 영상 시작하기 앞서 여기 밑에 있는 코드로 입력을 하시고 들어가시면 구십 퍼센트 할인으로 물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. 그럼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게 완전 쫀득해요, 진짜로. 너무 좋아요, 진짜. 그럼 제가 여기다가 포토카드들을 넣어줄게요. 바인더에 자리가 없어서 또 무양통 대신해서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대박. 다음은 좀 더 큰 사이즈입니다. 음. 이거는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딱 있는데 뭔가 자동으로 열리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만 해도 그냥 바로 이렇게 알아서 되는? 이 사이즈가 큰데도 불구하고 되게 저렴하게 사가지고 테무는 역시 가성비죠. 제가 이것도 테무에서 산 건데 터질 것 같은 이거를 여기로 좀 옮겨줄게요. 진짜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도무송 좀 붙일게요. 와우, 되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짠! 다음은 자동 담기인데요. 이거를 이렇게, 어? 저 이거 너무 처음 사와가지고. 오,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게 뭐냐면 이거거든요. 이것도 테무에서 산 건데 이거는 이렇게 자동으로, 이거는 아니 자동이란다. 이게 수, 이거는 이렇게 자동으로 여는 거고, 이거는 이렇게 수동으로 여는 거고, 이거는 이렇게 자동으로. 어, 너무 좋은데요, 근데? 다음은 슬리브. 저 슬리브를 더 살까 고민을 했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테무에서 슬리브를 저번에 엄청 많이 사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이십 장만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근본색인 하얀색이랑 검은색을 구매했고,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하트 슬리브입니다. 예뻐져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또 하얀 색깔 통인데, 아니 하얀색이 아니라 투명색. 어? 오, 이런 느낌. 와, 탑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와, 제가 항상 탑로더를 맘의 통에만 꺼내니까 좀 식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아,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투명 색깔 하트 슬리브. 음. 와, 제가 이거는 처음 사봤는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그냥 그 팝콘 슬리브랑 재질이 똑같아요. 그래서 그냥 포카 씌울 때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스티로폼입니다. 아! 짜라란! 이게 아무래도 잘 깨지는 거다 보니까 안전하게 스티로폼을 왔는데, 뭐 여기가 좀 비공급대를 보호하려고 샀거든요? 어, 딱 맞아. 이렇게 그럼 와우, 이제 바인더깡. 바인더가 제가 좀 부족해가지고 음, 이렇게 쪽지가 같이 세트로 들어있어요. 여기에는 아이브 말고 잔망 높이 놓으려고 산 건데, 어, 이렇게. 너무 좋은데? 너무 귀엽죠? 근데 이 머리카락이랑 귀땡이랑 눈알이랑 코랑 어, 너무 부드러워요. <laughs> 음, 쪽지 띄워볼게요. 근데 진짜 테무가 좋긴 하네요. 자, 띄웠습니다. 이렇게 심지어 진짜 양면이에요. 와우, 너무 좋은데? 너무? 아니 너무 귀여운데? 자, 털 바인더는 처음이거든요? 이번에 테무에서. 근데 완전 만족스럽습니다. 와, 다음도 이것도 바인더예요. 이건 진짜 유명하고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그 바인더인데, 저 이거 실물을 처음 봐가지고 너무 뭐야? 아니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예뻐요. 이 오뎅 바인더. 오뎅? 아니 테무 이렇게 좋아도 돼? 헐, 오뎅 바인더. 제가 이걸 옛날부터 진짜 가지고 싶어 했는데 드디어 가져보네요. 뭐야? 안에도 예뻐. 이거 끈 뭐야? 그래 이거 뭐야? 이거 핑크색 뭐야? 아니 퀄리티가 장난 아닌데요? 심지어 안에도 보들보들해요. 겉에도 보들보들. 아 근데 진짜로 제가 본 바인더 중에서 제일 예뻐요 이게. 제가 그동안 본 바인더 중에서 어떻게 이렇게 저 야입에 넣으려고 산 건데 숙지까지 너무 좋은데? 이게 가성비지. 심지어 그냥 숙지가 아니라 그 단단한 숙지 있잖아요. 단단해가지고 막 포카 안전할 것 같고 그런 재질이라서 이래도 되는 거야? Oh my god. Oh my god. 와, 이게 제 이제 최애 바인더입니다. 포카 다 여기로 옮길 거예요, 진짜로. 와, 너무 좋아요. 너무 예쁘고, 너무 귀엽고, 너무 핑크핑크한 것도 너무 좋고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혹시 몰라서 속지를 엄청 많이 구매했거든요. 아, 혹시 속지를 안 주면 어떡하지? 해가지고 나도 테무에서 속지를 엄청 많이 샀는데, 아니 엄청 많이 산 이유가 있어요. 너무 싸가지고 진짜 너무 싸가지고 한 개를 못 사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그냥 완전 다 담았는데. 와우. 아, 몇 장을 산 거야? 그래서 테무는 뭔가 좀 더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. 아, 근데 갑자기 왜 이거 꺼냈지? 갑자기 그냥 너무 좋아서 만지고 싶었어요. 네, 이렇게 너무 알찬 테무깡으로 찾아왔고, 이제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여기 밑에 있는 코드 입력하시면 구십 퍼센트 할인으로 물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꼭 사용해보세요. 그럼 모두 안녕!